오늘 같은 이런 그 황금 뱀날은 뱀의 암시에서 그 다산과 번영의 암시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는 일들에서 또 만족할 만한 그런 성과를 불러올 수 있는 그런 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어떤 일을 그 임할 때 또 죽어라 또 열심히 무언가를 그 해도 성과가 그 미흡하다면 그때 아마도 우리는 그 일할 맛이 그 뚝 떨어질 것입니다. 그런데 이런 그 황금 뱀날은 그런 그 노력의 보상이 반드시 그 따른다는 것이죠. 우리 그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날이라는 것입니다. 여러 그 선택지 가운데 또 우리가 그 희안을 갖고 무언가를 그 확신 있게 또 결정한 그런 일들에서 그게 그 사업이든 또 부동산이든 또 로또든 그런 결정이 그 기가 막힌 그 시기의 그 절묘함까지 그 갖추게 된다는 것입니다. 크게 그 성공의 계기를 그 마련하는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. 마지못해 그 끌려가는 그런 의사결정이 아닌 확신 있게 또 무언가를 우리가 또 주체적으로 풀어가려고 하는 그런 그 주인의식 또 승부사 기질이 이런 날은 꼭 필요합니다. 오늘 그 로또 행운의 방향은 서쪽입니다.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해가 지는 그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또 이런 날은 큰 그 행운을 여러분들에게 선물하게 될 것입니다. 시청역을 그 늘 지나가던 그 어느 한 직장인의 그 티비 인터뷰가 그 인상 깊게 그 다가오더라고요. 자신은 그 단지 그 운이 좋았던 것 같다. 자신도 또 얼마든지 그런 그 사고의 그 희생자가 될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였는데요. 결국 사람의 그 운이라는 게 그 크게는 이렇게 그 생과 사도 또 가르게 만드는 그런 그 위력적인 면도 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재수 있는 그 일진이라고 한다면 그 재물운수나 또 돈복이 먼저 연상이 되지만은 우리가 또 재수 있는 그런 삶이라고 한다면 분명 그 안에는 그 사람의 재정적인 그런 운 이외에도 건강운이라든지 또 생명운, 또 무병무탈운, 이런 그 넓은 범위의 그 포괄적인 그 길한 운들이 다 이 속에는 또 들어있는 그런 그 재수를 말할 것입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들의 그 일진 전개도 그래서 그 재수 있는 또 탈 없는 길하고 그 상서로운 그런 일들만 또 가득 전개되는 그런 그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요. 또 이런 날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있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기사일 재수 여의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목요일 황금 뱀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